안녕하세요. 은가비다육입니다. 아유, 말이 좀 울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 날씨 추워가지고 문을 닫았더니. 저희 지역은 지금 영하 4도 정도, 아, 영하가 아니고 영상 4도 <laughs> 정도 됩니다. 지금 12시 정도 됐거든요. 지금 구름이 잔뜩 껴가지고는 구름이 해가 하나도 없습니다. 해가 있는 시간 같으면은 지금 저희 베란다가 완전 햇빛이 환하게 들어왔을 시간인데요. 내일부터는 눈 소식이 있습니다. 진눈깨비? 눈비 소식이 있더라고요. 기온이 아주 떨어지면 눈이 왔을 텐데 내일 토요일하고 일요일 오전까지 눈비 소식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한 다음 주부터는 추워질 것 같아요. 요즘 베란다가 어정쩡하잖아요. 날씨가 안으로 다 들였는데 <clears throat> 또 완전히 햇빛도 제대로 못 보고 그러니까 깍지 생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저는 깍지 피해는 별로 안 봅니다. 작년이 아니지, 올 지난 여름에는 진짜 너무 습한 날씨에 이 곰팡이가 와가지고는 제가 고생을 참 많이 했거든요. 곰팡이가 와가지고는 그 줄기 사이사이에 곰팡이가 가득 와가지고는 수연 보여드릴게요. 요게 저 걸이대에 나가 있었는데도 요 사이에 곰팡이가 피어가지고는 성장이 멈춰가 그러고 있었어요. 초점이 잘 안 맞네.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날씨가 시원해지니까 많이 좋아졌습니다. 저는 방제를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니거든요. 1년에 한 3번, 3, 4번 그 정도 하면 많이 하는 겁니다. 귀찮은 것도 있고 여태까지 그래 왔으니까. 제가 요 다육생활 본격적으로 한 지는 한 7, 8년 되는 것 같아요. 정확하게는 뭐 이 다육이가 뭔지도 모르고 키우고 그런 시간이 있으니까. 근데 가만히 계산해 보면은 좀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저는 저희 집에서 이런 깍지로 고생한 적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무름이 오거나 뭐 저 두들레아를 제가 좋아하는데요. 두들레아가 곰팡이가 와가지고는 맨날 보내고 이렇게 <laughs> 했는데요. 깍지는 별로 없었습니다. 제가 하는 깍지 예방, 저는 요렇게 하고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들었는데요. 그 서두가 너무 길었네요. 잠깐만요. 요렇게 그냥 갈까요? 안 끊고 이렇게 여기 내려와 앉을게요.
그냥 제가 베란다에서 하고 있는 방법 그냥 참고만 하시라고 한번 올려봅니다. 공유해봅니다. <clears throat> 아우, 제가 목이 자꾸 잠겨가지고는. 요게 물이 한 2리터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요 물을 줄 때는 거의 상면 관수보다는 저면 관수를 많이 합니다. 물 줄 때. 그래서 저는 요 EM 작년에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. EM 그 상토, 그 뭐야, 배합토 만들면서 EM도 한번 올린 적이 있거든요. 그게 제 영상에서 조회수가 <laughs> 제일 많긴 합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깍지 다시 한번 공유해 볼까 하고, 저 EM 원액, 이거는 EM 원액입니다. EM이 원액도 있고, 저는 위에 원액만 있는 줄 알았는데 요거 원액, 그 발효액도 있더라고요. 발효액. 그래서 발효액은 그 발효를 해가지고 집에서 발효할 필요 없이 그냥 제가 요것도 한번 사봤거든요. 만드는 것도 조금 귀찮기는 하지만 요거는 발효액입니다. 발효액. 발효액은 그냥 물에다가 타가지고 그냥 섞으면 될 것 같아요. 저 원액은 살떠물로 원액, 이거 EM 원액을 살떠물로 발효를 시키거든요. 발효를 시켜서 요거 한 병이면 1리터 정도 되는데요. 요거 한 병이면 1년도 넘겠습니다. 발효를 하니까, 늘렸었으니까. 우리 이 발효액을 물에다 희석을 합니다. 요게 뭐 500배 1이라고 여기 나와 있긴 한데요. 근데 이건 친환경제이기 때문에 아주 많이 붓지 않는 이상은 요거 한 소주잔 한 잔 정도? 한 잔까지는 안 들어간 것 같아요. 2리터에 소주잔 한 3분의 2 정도? 3분의 1 정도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요 EM 쓴지는 참 오래됐거든요. 진짜 오래됐습니다. 요거 뭐 다육이 식물한테 물을 주기 전부터 썼거든요. 식물한테 주기 전부터 집에서 그 샴푸할 때, 저는 샴푸할 때 샴푸를 손에 그냥 짜가지고 머리를 문지르는 게 아니고 물에다가 요 EM액이랑 물에 희석을 해가 샴푸랑 희석해서 머리를 감거든요. 그러면은 이 두피가 굉장히 건강해진다고 그럽니다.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얘기를 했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그 머리를 한 3일 정도, 한 이틀만 안 감아도 머리가 근질근질 하잖아요. 근데 저는 한 3, 4일, <laughs> 어떤 데는 3, 4일 안 감아도 그 머리 밑이 간지럽지가 않아요. <laughs> 그래서 EM을 이거 굉장히 오래 썼거든요. 그리고 이제 요 식물에 준 지는 몇 년 됐습니다. 한 2, 3년 됐습니다. 요렇게 물 줄 때, 지금은 여름에는 완전히 풍덩 담그겠지만은 지금은 겨울이니까 물을 빨리 물마름이 없잖아요. 이 창들은 저는 지금도 지금 풍덩 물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립니다. 요거는 아이보리. 아이보리가 저하고 오래된 아이인데 지난 여름에 줄기가 고사돼 가지고 지금 이제 뿌리를 내리는 것 같아요. 너무 말라가지고 물을 안 줬더니 이렇게 물을 조금 올라올 때까지 기다립니다. 많이 올라오면 안 되고 겨울에는 물마름이 엄청 없잖아요. 그 상면관수보다 저면관수를 많이 한다 그랬잖아요. 빗물 걸이대에 있을 때는 빗물을 맞히죠. 비를 흠뻑 맞히죠. 맞추기는. 그렇지만 베란다에 있을 때는 물을 호스로 풍풍 주는 환경이 안 돼가지고는 그 하나하나 내려서 저면관수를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위에는 엄청 지저분해요. 요게 생장점이 지금 없어졌는데 자고는 알랑 두 개 나왔습니다. 돌기마리아금인데 완전 시들어 있네요. 요렇게 물을 준답니다. 그리고 배합토에는 그 살균, 토양살충제, 배합토 만들 때는 토양살충제를 하고 있어요. 토양살충제랑 요즘은 칼슘제도 많이 주잖아요. 저는 그 배합토 만들 때 초창기에 그 제가 다니던 매장이 오랜 마니안 생활을 한 분이라서 흙에도 배합토 만들 때 칼슘 그 과립으로 된 칼슘제를 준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배워가지고는 배합토에 애초에 칼슘제를 하기 때문에 칼슘제를 따로 주지 않았거든요. 근데 요즘 또 너무 많이 나오니까 저도 또 칼슘 그 액을 완전 시들어 있네요. 펜타드럼. 이거 진짜 오래됐거든요. 여름 내내 한 자리에서 두 몸입니다. 이게 이제 목질화가 돼가지고 죽은 듯이 목질화가 된. 말하다가 자꾸 옆으로 새네요. 그 칼슘제를 배합토에 섞어 썼습니다. 그래서 칼슘 그 액비는 별로 안 주는데요. 요즘은 또 나오니까 너무 정보가 많아도 탈이죠. 여태까지 잘 해왔는데 또 과하면 또 독이 된다고 안 줘도 될 것도 막 주고 그런답니다. 요즘은.
요새 추워가지고 물관수하기도 참 애매하죠. 그래서 요렇게 저는 요렇게 관수를 여름에는 아예 막 풍덩 담굽니다. 여 위에까지 올라오도록 풍덩 담그고 그렇게 합니다. 그래서 비교적 저는 깍지에는 자유로운 것 같아요. 바깥에서 달고 온 아이들은 처음부터 방제를 완전히 하지 않으면 어느 날 보면 깍지가 붙어 있어요. 달고 온 아이들은 어쩔 수 없이. 그렇게 EM액을 한번 써보세요. EM액은 흙을 그 유용 미생물이 들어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게 뭐 여러 가지 뭐 좋다는 게 많이 있긴 한데요. 그런 여러 가지보다는 <laughs> 저는 그냥 이 흙을 건강하게 한다고 하니까 쓰고 있습니다. 오랫동안. 그래서 그런지 깍지는 그 더운 여름에 습한 여름에도 깍지는 별로가 아니고 지난 여름에도 깍지가 달고 온 그 전해에 달고 온 아이가 그 뇌에 진주 그거 한 개인가 두 개인가 밖에 없었습니다. 깍지벌레가. 저는 곰팡이 때문에 그 습기 때문에 조금 그렇게 되긴 했는데요. 그렇게요. 제가 쓰는 방법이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. 저 정답은 없죠. 각자의 다 환경에 맞는 그 저기 상황이 있으니까. 저희 베란다는 비교적 앞이 트여가지고는 환경은 좀 좋은 편입니다. 제가 베란다에서 키우고 여름에는 진짜 베란다는 뭐 어디든 최악의 조건이죠. 근데 여름만 빼면 환경이 좋은 편입니다. 햇빛이 가득 들어와서. 그렇게 오늘 요거 EM 희석액 한번 깍지 예방 차원에서, 깍지가 생기면 당장 뽑아가지고 물 씻어가지고는 <laughs> 살충하고 해야 되겠죠. 깍지가 생기면. 저는 요렇게 저면 관수도 하고 물을 줄 때 그냥 잔뜩 주고 찔끔찔끔 주는 것보다. 근데 겨울에는 물을 잔뜩 주면 안 되죠. 물마름이 너무 없으니까. 요거 완전히 베니끔 웃자라 가지고 요 위에 커팅한 자리에서 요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지금 요 베란다 안에 햇빛이 안 들어가지고 깜깜하니까 이게 자꾸 초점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 요렇게 EM 희석액물로 사용한다는 거 한번 공유해 봅니다. 춥고 요즘은 특별한 베란다 안에 있으니까 또 춥잖아요. 그래서 그거 뭐야, 요 분갈이 영상도 올리지도 않고 한 번씩 올리면 좋은데, 금땡이들, 요 물이 들어와가지고, 요 예쁩니다.
금땡이들도 이쁜데 어떤 분들은 진짜 건강하게 잘 키우시던데 저는 너무 흙을 박하게 쓰긴 하나 봐요. 요 배합토를. 저는 상토 한 20%, 상토 20% 조금 못되게 쓰거든요. 배합토를 저는 집에서 만들었습니다. 처음에 조금 몇 개 안 될 때는 저도 샀었습니다. 샀었어도 일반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오는 거는 베란다에서는 조금 요 마사를 조금 섞어서 써야 좋겠더라고요. 거기 진짜 좋고 거기서는 농장에서는 잘 크고 건강하게 잘 큰다 그래도 베란다에서는 또 무너지더라고요. 뿌리가 상해가지고는 영양이 조금 과하죠, 그런 데서는. 그래서 집에서는 조금 섞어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요 아이들 키우는 거는 뭐 다 각자의 자기 환경에 맞게 키우는 그 방법을 조금 알아내기가 조금 어렵죠. 그 시간이 좀 걸리죠. 아무래도 수업료가 있어야 됩니다. <laughs> 하루아침에 알아낼 수는 없습니다. 경험이 조금 지나야 내 환경 알고 제대로 케어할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쓰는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해 봅니다. 올 한 해도 감사했습니다. 제가 시간 채우기를 하고 있는데요. 제가 2년차가 되어 가지고는 유튜브 2년차가 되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요. 너무 많이 빠져나가니까 시간 채우기가 참 힘드네요. 도와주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. 정말 죄송합니다. 빨리 안 채워줘가지고. <laughs> 지난 한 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내년 한 해도 행복하게 우리 다육이들과 행복하고 건강하게 한 해 지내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